안녕하세요. 빙고성지입니다. 아이폰 십오 시리즈 작년 시월 출시 이후 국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맥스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애플의 에이아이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인기 색상인 내추럴 티타늄과 함께 아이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천연 티타늄 색상은 티타늄 소재의 본래 색상입니다. 흰색과 회색이 섞인 조합이에요. 이것은 애플의 완전히 새로운 색상입니다. 럭셔리함과 세련미, 모던함을 표현하는 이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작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애플 휴대폰은 카메라 렌즈가 가장 눈에 띕니다. 덕분에 내구성이 높아지고 무게는 백팔십칠 지로 가벼워졌습니다. 이번에 소재를 바꿔서 오래 사용해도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색상은 내추럴 티타늄, 블랙, 화이트, 블루로 다양하게 제공되는데 특히 내추럴 티타늄은 깔끔한 디자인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출고가는 백이십팔 기가가 백오십오만 원부터 시작하며 통신사를 이용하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급제보다 통신사 혜택을 활용하는 것이 유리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최신 기종보다 가격 부담이 적은 아이폰 십오 프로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이폰 십오의 천연 티타늄 색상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빙고성지를 입력하세요.